자, 용연동굴의 2부가 1부에 이어 연장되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용연동굴이 아주 작은 동굴은 아닌 것 같아요. 상당히 큰 동굴입니다. 약 길이가 1km에 가깝습니다. 지금 많이 이 개발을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차단막을 쳐놨어요. 아, 일부는 공개를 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꿈의 궁전. 이야, 이 꿈의 궁전에서 아름다운 연인과 인생의 설계를 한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은 현재 현 위치에서 저 꿈의 궁전보다도 더 좋은 곳에서 아름다운 꿈을 꾸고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아, 혼자서 이렇게 가니까 아주 조용하니 좋네요. 좋아. 이 같이 뭉쳐서 다니는 거는 시끄럽고 소란스러운데 아주 좋아요. 석순이 아주 유리알처럼 반짝반짝반짝하게 빛이 나고 있어요. 아, 갈수록 아름다운 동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 태백에 위치한 용연동굴. 아, 방랑카맨이 생각했을 때, 아, 괜찮은 동굴이다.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나살리도 종유석과 석순이 자라다가 둘이 만나서 합쳐진 석주 나살리. 아, 용의 목젖. 아, 자그마한 굴에 목젖처럼 이게 돌이 탁 솟구쳐 있네요. 용의 목젖입니다. 여기는 드라큘라상. 아, 드라큘라 성. 아, 성처럼 생겼네. 아, 종유석이 꼭 거꾸로 난 도깨비불 같아요. 환희, 기쁨. 야, 역시 기쁘구나. 입맞춤, 입맞춤, 키스. 우리나라 말로는 입맞춤, 영어로는 키스. 아, 키스하는 장면이에요. 큰 송이. 아, 큰 송이. 천장으로부터 떨어진 물에 의해 자란 석순. 큰 송이, 송이버섯처럼 생겼네요. 아, 꿀꿀이. 아, 돼지처럼 생겼다 해서 꿀꿀이. 피그. 꿀꿀이가 피그죠? 아, 여기서 나가지 말고 여기서 오늘 잠을 한번 청해볼까나? 아, 근데 저체온증으로 죽을 것 같아요. 영상 11도. 아, 이부자리가 없으면 밤을 지새우기가 힘든, 아이고, 온도죠. 이 머리가 부딪혔어요. 아, 멘트 하다가 머리가 <laughs> 부딪혔습니다. 아, 방랑카맨 시력이 굉장히 좋은데, 아, 이 멘트가 문제야. 아이고, 여기는 더 낫네. 아이고, 아이고. 오리걸음, 오리걸음, 오리걸음. 통과. 아, 또 오리걸음. 꽥꽥꽥꽥꽥꽥. 꽥꽥. 아, 사방팔방이 머리 조심이에요. 아, 이것도 참 아름답기가 그지없다. 으차. 아주 낮은 자세로 운동을 한번 잘하네요. 약 800m를 낮은 자세로 통과를 해야 되는 관계로 아주 다리에 힘이 많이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계속 오리걸음에 가까운 낮은 자세를 유지해야만 되는 상황입니다. 아이차. 안 되겠다. 아이고, 엄마 방. Mother's room. 아, 엄마 방이라고 써져 있네요. 머더가 아니고 mother's room이라고 써져 있네요. 아, 도깨비, 안녕. 아, 여기는 도깨비가 상당히 많아요. 올 때도 있고, 갈 때도 있고, 갈 때도 있고, 올 때도 있고. 아이고야. 낙타의 상도 있고, 사하라 사막도 있고. 한번 봅시다. 이게 도깨비상. 저 멀리 낙타상. 그리고 사하라 사막.
아이고야. 아, 좋아요. 어둠이 밀려오는 곳을 방랑카맨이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